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10월 23일 금요일 굿모닝 쟈이온 덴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이사야 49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메시지를 주시는 말씀 중에 메시아의 구원 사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이 승리의 찬송을, 원수를 물리치고 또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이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에도 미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이사야 49장에 <coughs> 나타나 있는 이 메시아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이 위로의 메시지가 한 두 군데 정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한 두세 군데 정도 우리가 말씀 구절을 잠시 짚어보면서 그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1절로 4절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의 이름을 우리에게 언급하셨고요. 또 그 메시아의 사역에 대해서, 이 메시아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은 그 이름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했는데, 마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들을 저들의 죄 가운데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 우리 스스로 우리 시조 아담이 우리에게 전가해준 지옥 갈 죄에서 용서받을 수 있는 죄인은 인류 역사상 과거, 현재, 미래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과 인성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그 죄 없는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또 신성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깨뜨리시고 부활 승리하셨기 때문에 모든 자기 백성들의 죄를 구원하실 수 있는 구주가 되셨기 때문에 이 메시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기 2절 말씀에도 보면은 그 메시아로 오실 분의 입에는 날카로운 칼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셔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말씀과 같지 않고 듣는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은 새 방언과 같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희미하지 않고 분명하고 또 그 말씀이 오래 저장한 맑은 포도주와 같은 새 술과 같은 권세 있는 교훈이도다라고 사람들이 놀랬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막 찔림을 받고 생각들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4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셨을 때 베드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밤이 맞도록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리이다 했을 때에 그 그물을 던졌을 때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았단 말이에요. 그때 베드로가 말씀을 듣고 마음이 갈라졌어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찔림을 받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이 죄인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죄와 또 육체의 정욕과 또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사는 우리를 돌이켜서 영의 생각과 진리와 성령의 생각을 쫓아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에 이르도록 우리가 자라가게 하시는 이러한 그 메시아의 입에 있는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운동을 성취하실 것을, 승리하실 것을 예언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요즘처럼 혼란한 상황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올바르게 예리하게 말씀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입의 칼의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8절 말씀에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실 그 메시아를 통하여 내가 은혜에 대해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고린도 후서 6장 1절로 2절에 그대로 인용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아직까지는 천국문이 닫히지 않고 열려 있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마다, 문을 두드리는 것마다 열릴 것이고 또 응답되어질 것이고 또 구하는 것마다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생선을 달라 하면 독사를 주는 아버지가 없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고 지금도 하늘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늘에 신령한 기름진 풍성한 은혜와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풍성한 것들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지금이 기도할 만한 때이고 지금이 주의 이름을 부를 만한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문과 은혜의 문을 열어놓으셨을 때 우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실 것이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문이 한번 닫히면 절대로 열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 문이 열려지면 닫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권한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인 것을 알고 그리고 은혜와 구원의 문이 열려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 은혜와 구원의 열려진 문을 통해서 여러분 은혜를 돕는 하나님이 내가 오늘 너를 도왔다, 내가 오늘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구하는 자마다 또 간구하는 자마다 그 문을 두드리는 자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오늘도 힘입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14절로 15절, 15절로 16절 말씀에 보면은요, 여기에 <coughs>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마지막 이사야 49장을 통해서 주시는 세 번째 위로의 메시지는 우리 어린 갓난아기의 어머니가 아이를 혹시라도 전쟁이나 사고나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잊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세상에서도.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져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들여다보시고 하나님의 몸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우리의 이름이 다 새겨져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 그리고 저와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도 우리가 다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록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이름이 생명록에서 결코 지워질 수 없어요. 무슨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전쟁이나 과거일이나 현재일이나 미래일이나 어느 누구의 이름으로도 이 생명록에 있는 이름이 흐려질 수가 없어요. 예수 믿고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았다면. 그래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이름을 쉽게 잊어버리고 또 기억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이 이름을 잘 못 외우는 그런 좀 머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한번 인식되면 이제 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쉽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아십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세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셨고 이삭의 이름을 부르셨고 야곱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그 사람의 인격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실 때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셨고 또 안드레의 이름을 부르시고 야고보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 각자의 각자의 이름들을 부르시면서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고 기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은 인격이 좋은 사람도 있고 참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는 사람도 있고 비인격적으로 대해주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인격을 존중하시고 여러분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놓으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를 염두에 두고 계시고 기억하시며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중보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신 그 이름과 말씀의 사역과 그리고 은혜 받을 만한 때와 구원의 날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도와주시는 것, 우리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겨놓고 잊지 않고 우리를 기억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위로 받으시기를 바라고 또 그 은혜와 구원의 도우심을 힘 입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양육해 주시는 은혜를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인격에 따라 믿음의 형편에 따라 저희들을 기르시고 양육해 주시는 은혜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 열려진 은혜와 구원의 세계에 저희들 더 깊이 들어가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 도우심과 힘을 입어 살아나가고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덴버 시온 장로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생활 위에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토요일 봬요.